안녕하세요. 말씀을 굽는 시간의 오일기 목사입니다. 네, 오늘 월요일 아침인데요. 어, 이 아침에도 말씀을 굽는 시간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창세기 오십 장까지의 말씀을 마무리하고 어, 이번 주부터는 요한복음에 관련된 어, 나눔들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오늘 이 시간에는 요한복음 일 장 처음 이렇게 나누기 전에 어, 요한복음에 대한 대략적인 내용들을 좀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창세기가 처음에 태초에라는 단어로 시작하고요. 마무리될 때 요셉의 죽음으로 끝이 납니다. 근데 요한복음은 어떤 구조냐면 창세기와 비슷하게 태초에라는 단어로 시작하고요. 예수님의 부활로 끝이 나는 책이 요한복음입니다. 근데 제가 창세기 이렇게 이야기할 때 어, 나눈 적이 있는데 창세기에서 요셉은 예수님의 모델로 우리 가운데 주어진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두 책이 유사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요한복음은 이십일 장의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그 내용을 이렇게 보면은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로 그 저자가 설명되어 있는 책입니다. 요한복음을 누가 썼냐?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가 썼다. 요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이 제자가 사도 요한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죠. 이 사도 요한이 쓴 책, 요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근데 이게 학자들마다 의견이 분분한데 저는 아주 간단하게 사도 요한이 썼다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네, 어, 이 책의 저작 연도가 이제 밧모섬에 이제 사도 요한이 유배되기 전일 거라고 대부분 사람들이 보는데, 어, 이렇게 보건 저렇게 보건 간에 확실한 건 이 요한복음이라는 책이 어떤 책이냐면, 어, 평생 동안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던 그 제자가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그 시간들을 굉장히 오랜 시간 묵혀두고 묵상하고 예수님에 대한 그리움과 사랑으로 가득한 삶을 살아가다가 이 늙음악한 시기에 자기 손자를 이렇게 데리고 와가지고 무릎 위에 이렇게 모닥불 앞에서 무릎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내가 이야기 하나 들려줄게 하면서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이야기하듯 그렇게 따뜻하게 이야기하는 책이 요한복음입니다. 그래서 이 요한복음이라는 책이 게, 제가 개인적으로 성경 전체에서 가장 좋아하는 책이 요한, 저는 요한복음이거든요. 이 요한복음은, 어, 개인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따뜻하게 우리 가운데 다가오는 책이지만, 어, 이 어린아이도 굉장히 읽, 읽으면서 굉장히 흥미롭고 재미있고 행복하게 읽을 수 있는 책이고요. 나이가 많이 들어서 지혜가 가득한 사람들이 볼 때에도 그 깊이를 알 수 없는 책이 요한복음이지요. 그 요한복음에 대해서 저희가 나눠보고 싶습니다.
어, 어, 이 요한복음을 왜 기록했냐면 결국에는 이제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이다. 요거를 이제 이야기하려고 쓴 책입니다. 예수님은 어, 그리스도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이 예수님의 신성에 대해서 이게 이제 이 당시 배경적인 부분에 좀 그런 부분과 연관성이 좀 있는데 그건 좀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렇게 기술, 그 목적으로 기술되어 있는 책이에요. 그래서 일곱 개의 표적과 일곱 개의 나는 누구이다, 나는 뭐이다. 예수님께서 스스로가 어떤 존재인지 얘기해 주시는 일곱 가지의 표현이 있거든요. 에고 에이미라고 하는데 그 구조, 독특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공관복음이라고 하는 사복음서 중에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공관복음이라고 하는데 이 공관복음과는 좀 약간 다른 부분, 다른 성격을 지닌 복음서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의 요절, 가장 중요한 구절은 무엇이냐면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이거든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요한복음은 이것을 위해 기술된 책이에요. 뭘 얘기하고 싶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십니다. 그걸 믿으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을 믿으면 어떻게 되냐면 영생을 얻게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책이 바로 요한복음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의 독특한 구조가 굉장히 많은, 사랑에 대해서 다른 복음서에 비해서 굉장히 많은 부분 강조가 되어 있고요. 요한복음 다른 복음서에 비해서 이 뭐랄까 그 성령에 대한 강조점도 굉장히 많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단 한 번도 나오지 않는 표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성령으로 너희가 거듭나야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도 이야기하는 책이죠. 이게 딱 여기서만 발견돼요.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 내용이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아까 이 요한복음 그 이십 장 삼십일 절 다시 한 번 더 말씀 읽어드릴게요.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요게 이제 요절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요한복음은 믿음의 복음서입니다. 근데 이 믿음이라는 것이요, 굉장히 독특하게 음, 믿는다라는 동사가 요한복음 내에 구십팔 번이 나옵니다. 구십팔 번. 근데 믿음이라는 명사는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아요. 예, 동사로만 구십팔 번 나오고 명사로 믿음이라는 단어는 나오지 않는 책이 요한복음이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썼을까를 생각해 보면요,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라는 거에 가진 특징을 얘기하는 거예요. 믿음은 고정되고 어, 정체되고 믿음은 고요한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능동적인 것이고요. 믿음은 적극적인 동사의 형태로 나타나야만 하는 것이 믿음인 것이죠. 믿음은 역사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은 어, 무브먼트를 가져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 예, 동사로만 구십팔 번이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어, 여러분, 이 요한복음을 준비하고 나누, 나누, 이제 내일부터 나눌 텐데, 나눔을 이제 준비하고 기도하면서 개인적으로 드는 생각이요. 요즘 시대가 많이 악하고, 요즘 시대가 코로나나 여러 가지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믿는 성도들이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살아계신 하나님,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을 내가 지금 만나고 체험하고 맛보고 있는가에 대한 부분이에요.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훌륭한 담임 목사님이 계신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사역했던 주안교회 우리 주승중 위임 목사님만 해도 참 훌륭하신 분이시고, 아, 그런 분들 밑에 이렇게 있, 있으면은 참 좋죠. 근데 그 담임 목사님의 신앙이요, 나의 신앙은 아닐 수 있어요. 착각하시면 안 돼요. 오직 신앙생활이란 것은 무엇이냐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이 지금 나랑 어떤 관계가 있느냐라는 부분이거든요. 이 요한복음 나눌 때요, 여러분, 살아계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 그분을 만나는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축복합니다. 어, 오늘은 간단하게 요 말씀 다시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게 되는 그 복된 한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굽시 처음 시작할 때 했던 찬양인데요. 다시 이 찬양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나눴으면 좋겠는데, 제가 죽, 죽는 날이 됐을 때 어, 이 찬양하면서 하나님 나라 가고 싶다고 나눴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제가 너무 사랑하는 찬양인데요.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 아시죠? 네, 우리 함께 찬양할까요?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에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아멘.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친구 되기 원합니다. 친구 되기 원합니다. 친구 되기, 친구 되길 원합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요한복음의 이제 말씀에 대한 나눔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하나님, 이 말씀을 이 영상 가운데 접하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에 하나님 오늘 한 날도 복되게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한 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요한복음의 그 기록된 목적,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 우리 구주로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서 생명을 얻는 아버지 하나님 그 역사가 주님 우리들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빛이시고 생명이신 예수님과 동행하는 우리들 되길 소망하고 그런 복된 한 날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어, 요한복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한 날도 복된 한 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